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제 초등학교 6학년 올라가고요. 알시카 이제 동호회에, 아니, 그냥 알시카를 좋아하는 그런 그 정도? 알시카를 너무 좋아합니다. 네. 진짜 그냥 지금도 일어나자마자 하는, 이거 처음 방송 찍는 거예요. 아니, 처음 찍는 거예요. 좀 못하시더라도, 아니, 못해도 좀 봐주시고요. 네. 못해도 봐주시고요. 그냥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냥 차라리 근데 게임하는 것보단 그냥 앉아서 알시카 이런 거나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저는 그런 생각이 더 드네요. 지금 이제 이 차량은 아르마 타이푼. 아르마 타이푼. 이거 육색 끼면 몇 킬로까지 달리는지 물어보고 싶네요. 몇 킬로까지 달리는지. 그리고 이 모터가 좋은 거예요? 좋은 건지 좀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. 제발 욕 이런 거 하지, 욕이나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타이폰, 네, 쇼크, 비포쇼. 비포쇼에다, 네, 방수 모터, 방수 변속기, 네. 그 다음, 이게, 여기 보면 윤기가 확 납니다. 왜냐? 바로 RC계에서 빠질 수 없는 GT7. 아, 정말, 저는 여기 만든 사람 진짜 한번 찾아가고 싶네요. 아, GT7. 통. GT7. 제가 차량을 두 대 보고 있는데, 지금, 아르마 타이푼, 이게 타이푼, 그 다음에, 어메, 이거 원래 이렇게, 원래 이런 거? 아르마 타이푼 몇 킬로까지 달릴 수 있는지 좀 주시고요. 아르마 타이푼이 빠른지, 저거 뭐냐, 서펜트가 빠른지, 내공, 아니, 내공이래. 저거 좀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. 네. 아마 서펜트가 빠르나요? 빠를 것 같은데, 서펜트가. 서펜트가 빠를 것 같은데, 그건 또 일단 모르겠고.
네. 서펜트. 서펜트 갖고 싶어요. 하지만 너무 비싸죠? 이 차도 뭐 서킷에서는 그냥 할 수 있는, 날아다닐 수 있는 차니까 일단 살짝 한번 켜볼게요. 팬속도. 팬속도 왜 이렇게 빨라요? 왜 이렇게 빨라요? 지금 차 때리거든요? 우와. 우와. 오, 오. 오, 원래 이렇게 빨라요? 저 지금 산지, 지금 어제 샀거든요? 와. 이렇게 하고 한번, 네. 오. 빠르네요. 미안하지만 발로. 오오오. 달리네요. 오, 깜짝 놀랐네. 어우, 깜짝아. 어우, 탔어요. GT7 바른 거 지금 얼굴에 탔어요. GT7. 끄고, 네, 감상. 쇼. 저는 이 쇼이 마음에 드네요. 내리면 올라가고, 올리면 내려가고. 네. 오. 네. 원래 이렇게 선, 원래 이렇게 돼 있어요? 약간 좀 벌어져 있는데. 괜찮은 건가요? 네, 괜찮고요. 서보. 좋아요. 많이 꺾이네. 근데 이 채널 수신기로 세팅할 수 있죠? 이 채널 수신기. 이제 3채널로 넘어가 보려고요. 네. 그러면 RTR 브러쉬 시리즈죠? 네. 그 다음 텔루라이드 넘어가겠습니다. 어우, 얘는 지금 모터가 죽어서 다른 모터 뺐는데 또 죽었어요. 얘는 그냥 뭐 소리만 나는 정도입니다. 아, 배터리 안 꼈고, 이 쇼크는 별로 그렇게 좋은 쇼크는 아닌 것 같은데요. 뒤에는 괜찮네요. 근데 앞에가 왜 이러나요?
네. 모터는 모르겠고, 변속기.
아유, 뭐,
이건 뭔지 모르겠습니다. 네. 이거 조종기 아직도 켜있네요. 별로 이 조종기를 좋아하진 않지만 어쩔 수 없이 사용하고 있는.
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 많지 않고 있어.
네.
나하고 둘이 있어서 내가
아르마타이폰 시속 한 몇 킬로까지 나올까요? 네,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. 이거,
네 먹던 떡이 뭐야.
뭐지?
미친년. 그래서 내가 이제 어디 청모가 우리 집 앞길래. 아니, 글쎄 먹던 떡이라고 그런 말을 어디다 대고 함부로 했냐고. 참난 그런 여자 처음 봤다 그랬더니, 아니, 그 여자요. 그래서 떡 이름이 있어요. 그래서 몰라, 국민학교 우리 다 말했다는 게 몰랐어요. 아, 진짜 너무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그래서 사람이 배우고 안 배우고가 아니라 그걸 살면서 배우는 거 상식이라고. 그걸 살면서 배우는 게 상식인데 그 상식을 모르는 거야, 그 여자가.
네, 다시 한번. 오, 공회전 한번 해볼까요? 공회전? 할 그게 없네.
아니, 그때 들으려고.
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럴 땐? 이럴 땐, 공회전 할 때, 어디 있지?
아니, 잘해보나. 나는 그때 어디 가서
없는 것 같은데?
너무 잘해주고 너무
보자.
네가 하는 했잖아. 너무 그렇게 하냐 그래. 아, 그게 또 그러네.
아, 어디 있지?
아니야.
공회전 할게. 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여기 있네요. <laughs> 죄송하지만, 휴지에 올려놓고, 공회전 테스트. 자, 네, 어우, 세죠? 네. 이제부터 좀 해보려고. 이거 좀 처음이에요, 방송. 엄청 못하죠? 죄송합니다. 아휴, 제가 이런 거 원래 좀 아니고 많이 못해요. 죄송합니다. 좀 봐주시고요.
이 텔루라이드랑 바꾸실 분은 어차피 내일, 이제 오늘 모터를 바꿀 거예요. 새 걸로. 네. 바꾸실 분은 답변 주시고요. 아르마타이폰 몇 킬로까지 달리는지 좀 알려주세요. 이제 끝났습니다. 이제 다음, 이제 한 이틀 뒤에 다시 하는 걸로. 네. 안녕히 계세요.